진흙탕 위에 뜨는 달, 달빛, moonlight. 소리로 달빛을 표현한 음악이 있습니다. 물론 어, 드뷔시 같은 분은 피아노 곡으로 어, 물도 표현하고 생상스 같은 분은 거북이나 화석을 음악으로 표현한 경우도 있습니다. 음악으로 무엇인가를 표현하고 그것을 함께 느낀다는 것은 참 근사한 일 같습니다. 세계적인 작곡가인 베토벤은 천칠백구십팔 년부터 원인을 알 수 없는 청력 장애가 시작되었고 월광 소나타가 작곡된 천팔백일 년에는 귀병이 더 심각해졌다고 합니다. 게다가 귀차르드와의 연애도 여자 쪽 집안의 반대로 아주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죽하면 천팔백이 년에는 자살할 생각을 하고 유서까지 썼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의 베이스 음을 들어보면 반복되는 아르페지오를 통해서 그 깊은 울림이 계속 마음에 와 닿습니다. 베토벤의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그 순간, 어쩌면 진흙탕에서 피어난 연꽃처럼 아름다운 월광 소나타가 탄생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지금 여러분을 둘러싼 환경이 너무 힘들어 마치 진흙탕에 있는 것 같다 생각이 든다면 이것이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와 같은 명곡을 만들기 위한 좋은 기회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면 어떨까 합니다. 이상 모두쌤의 메시지였습니다.